뭔데? 말해줘.
좋아. 차렷! 필승! 목포의 전사들 이벤트 삼, 사 준비하겠습니다.
레벨이야?
자, 바벨 먼저.
일단 자.
이십 킬로그램, 삼십오 파운드.
여기 원판, 여기 원판 한번 보여줘.
아, 어. 십오 파운드.
백오십오 할 clean, 백팔십오 할 clean.
응. 응, 십오 어, 빨간색.
빨간색. 테이프.
응.
나머지 십 파운드
두 개, 파운드 하나, 이 점 오 하나.
오 이 파운드.
예.
반대편 삼십오
네. 어, 삼십오.
파운드. 똑같이
저기 저기 먼저 이거 네모
십이 개.
십이 개, 백오십오 알 십이 개, 그 다음에 백팔십오 알 십오 파운드, 십이
네. 십이 개, 오랑 이 점 오
오 파운드, 이 점 오 파운드. 네, 박스.
자, 이 삼
자, 삼, 미터.
영.
네명은 다 보여줘야 돼.
아니, 두 면만 보여주면 되지.
여기서 쭉 해서 삼 미터입니다.
아, 삼 미터.
이거를 올리고 이렇게 맞추면 되고.
네. 자, 저기가 영에서
삼 미터.
잠깐만요.
어.
삼 미터.
어, 쭉 올려보시오. 오케이.
어, 어, 올렸어, 올렸어. 그리고 이 wall ball.
그리고
Wall ball.
Wall ball, 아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십 미터.
아, 아, 여기, 여기.
저기서부터.
응. 자, 여기서부터 어, 쭉 가서 이 미터 사 센티미터.
이 미터 넘어 어차피 우리. 넘겼어.
이백.
Wall ball, wall ball.
이십 파운드입니다.
뒤졌다.
그죠?
근데 홀딩할 때 옷 입고 하는 게 편해. 편해요. 홀딩할 때. 한 번 하고 벗게 되면 너무 더워가지고. 홀딩할 때 옷 입고 하는 게 편해.
편한, 편한 대로 하십시오. 어. 어. 이거 비행기 모드 돼 있지? 오케이.
이거 진짜 이거다, 진짜 이거.
어, 충전기.
나옵니까?
십팔 분 나옵니다.
나오고 여기서 홀드할 때 다 보이지?
홀드 할 때 wall ball 보입니다.
예.
홀드 자리 해놨고, 네.
예. 자,
타이머 up.
난 벌벌이.
자, 제가 먼저 할게요.
벌.
갑니다.
파워 클린 할 때 뒤로 돌아다니. 가자! 팔 분 삼십 초! 하나.
둘, 셋,
좀만 빠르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강하게 맞춰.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밀어 쭉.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참아 참아.
한 개,
마흔.
말해줘요.
파이팅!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오십넷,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파이팅! 세개 남았다.
오케이,
육십.
고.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더 빠르게. 하고 오른쪽으로 빠져, 오른쪽으로.
열아홉, 스물,
그렇지. 자, 오른쪽으로 빠져. 그렇지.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파이팅. 그렇죠. 선정 씨는 왼쪽으로 빠지면 돼.
스물아홉, 서른.
그렇죠. 왼쪽으로, 왼쪽으로. 그렇지.
하나, 서른둘, 서른셋,
잘한다. 빠르다. 더 빨리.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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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십.
마지막 오십. 그 안에 있어, 그 안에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침착해, 침착해. 홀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채연아, 좀만 앞으로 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하나, 둘, 괜찮아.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화이팅! 좀만 힘내. 자, 스쿼트 깊다.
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채연이 화이팅! 좀만 빠르게. 그렇지. 하나,
화이팅!
둘,
셋,
그렇죠.
넷,
그렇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좀만 빠르게. 좀만 빠르게. 자, 저쪽으로, 저쪽으로. 반대쪽, 반대쪽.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화이팅! 스물둘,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하나 더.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좀만 빠르게. 그렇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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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Hold, hold, hold. 자, 일 분 삼십 초. 하나. 좀만 더 빨리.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화이팅! 넷, 다섯, 자, 다섯 개 남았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클린 스무 개! 가자! 삼십 초! 그렇지! 좋다, 좋다. 그렇지! 화이팅, 화이팅! 좀만 빠르게! 그렇지! 오케이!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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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십오 초, 십오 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홉 개! 그렇지! 여덟 개! 가!
열셋, 열넷, 열다섯,
좀만 더!
열여섯,
좋아, 좋아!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그렇지! 마지막! 네! 나이스! 사십사 초! 팔 분 사십사 초.
육십오? 칠십오? 칠십오? 칠십오?
와, 미쳤다. 어.
그죠, 그죠. 너무 안 좋아.
오십, 오십.
야, 진짜.
가자!
십오.
제주도 가자!
아, 십오. 십 하나랑.
제발.
노래 없었지?
아. 몇 초였어? 말초 삼십 초죠. 아니, 삼십 초. 아니, 한 이십오 초? 팔 분 사십오 초가 그랬으니까. 오늘 저번에 구 분 십 초였으니까.
스트레칭 하자, 스트레칭.
삼십 초.
스트레칭만 하자.
목표치만 한다 하면
이거는 무조건 이거는.
솔직히 여기까지 나오죠, 카메라.
예.
저.
어, 예. 예, 나옵니다. 나옵니다.
아, 나오네. 네.
예, 거기까지 나와요.
오영훈 백육십오.
거기까지 나와요.
육십오! 여덟.
아, 이건 해야지. 그렇지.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해, 먼저.
어떻게 야, 핵만 하나 할 거야. 정선정 백육십오.
가벼운데.
나 이번에 백칠십오 해야 돼.
나 행하나 할 거야.
몸만 풀어, 몸만 풀어.
일 파운드
백팔십.
백칠십오인데 백육십오잖아 이거.
네, 백칠십오.
두 개 있잖아, 두 개. 백팔십잖아.
백칠십? 이거랑 이거? 백칠십오에 백팔십, 백팔십.
안 되면 바로 뺄게.
아니, 생각, 생각하지 마. Try, try. 아, 존나 웃기다.
자, 오픈 하나, 이거 하나.
오영훈 백팔십.
이거 할 거야? 아니, 백팔십오 할 거야.
아니, 그냥 이거 띄운 김에 할게요. 두 개 시간 아까 아끼니까.
어, 힘 빠지잖아요. 힘 안 빠져요.
힘 빠지죠?
괜찮아요.
백팔십.
바로 구십오 하면 안 돼요?
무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해. 이거 들어, 이거. 드는 무게.
구십오 하면
아! 자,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거 근데 이번에 좀 돼.
가자!
아!
들었거든? 아.
하면 될 것 같은데, 진짜.
아, 하면 될 것 같아.
멘탈이야, 이거 멘탈.
이거 한번 할래? 어, 하고.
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죽는데.
아, 왜 쫄아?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아이. 자, 육 분 남았어요, 육 분.
행 한번 해. 아, 행 한번 해. 그냥 한번 해. 팔십 줘. 팔십, 팔십. 이름 말하고.
아, 나 이제 앞에 백십오 낮춰야 되는데.
아, 그런 생각 하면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아, 그냥 해. 그냥 해.
정선정 백팔십.
그냥 해.
아, 이 스트레칭 잘하자는데.
괜찮아, 시간 많이 남았어. 천천히 해도 돼. 그래서 일단 이거 한번 하고 하자. try 한번 하고.
이거 하고 구십오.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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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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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가자, 이거 할 거야?
어.
이거 하고 뒤로, 뒤로 와야 돼. 뒤로 와야 돼. 뒤로 와. 완전히 뒤로 와서 하자. 어차피 뒤로 다 가진 않으니까.
아, 시간이 없다, 이제. 오 분 남았다. 오영훈 백팔십. 아!
아, 제발.
자, 헤이! 야, 이거만 하면 돼, 이거만 해줘, 이거만 해줘.
그렇지! 채훈아, 이제 너 가자.
오케이, 구십오.
가자, 가자.
이게 구십오야? 팔십오지? 팔십오.
백팔십오.
오케이, 구십오 기자.
아, 구십오.
내가 먼저 해, 혹시.
어, 채훈이 화이팅!
내가 먼저 해?
어, 먼저 해, 먼저 해.
어, 먼저 해.
내가 먼저 할게.
선종 씨 좀 쉬어야 돼, 쉬어야 돼, 쉬어야 돼, 쉬어야 돼.
이채운 백구십오.
나 뭐, 얼마나 앉았어? 너무 앉았어 거의.
네, 집중! 집중해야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내려와!
나이스!
선정씨! 아, 피하냐?
아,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안 된다는 생각하지 말고.
어, 너무 채훈아, 채훈아 좀만 앞으로 가, 좀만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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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뒤에, 뒤에.
예, 됐어.
앞으로. 어, 관장님 쪽으로.
화이팅, 화이팅! 이제 들어간다.
정선종 백구십.
십팔 분이야, 지금 이제. 삼 분 정도 남았어. 화이팅, 화이팅!
채훈아 좀 쉬어, 쉬어.
아, 발목이 아프다.
어!
할 수 있다!
이백오 할게.
백구십오, 백구십오.
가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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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벼워.
이백오 할게.
칠!
야!
됐어, 됐어!
아! 오케이. 해, 그냥 이거 해야 되잖아.
일단
해요, 이거
하고 차라리 제가 팔십으로 하고
그래, 팔십으로 하는 걸로 하자.
하나만 빼, 하나만.
두 개 꽂으면 십 꽂으면 몇이야? 이백오?
이백오, 이백오.
이백오 할 거야. 이백오. 자, 시작 어때?
이백십으로 해보지.
나 이거 시간 바로 해야 돼.
야, 집중해, 집중해. 힘들다, 자.
할 수 있어. 아!
예, 이백오! 이채운 이백오!
이채운 이백오!
칠!
그렇지!
오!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백오십오. 야, 백팔십오. 자, 바로 가자. 오케이. 가벼워, 가벼워. 정선종 백팔십오!
또 백팔십오.
세게 쳐, 세게 쳐. 세게 쳐. 그렇지! 그렇지! 꽉 잡고! 호흡 잡고! 그렇지!
이백오? 이백오, 이백오.
이백오.
채연아, 할 수 있어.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잘 잡아. 시간 이게 잡으면 선생님이 한 번 더.
하던 거잖아.
호흡 참아, 호흡 참아, 호흡 참아. 복압 잘 잡고.
자, 일 분 전. 오케이.
그렇지. 자, 숨. 호흡, 호흡.
나이스!
나이스!
백구십오로 할 거야. 백구십으로 할 거야.
백구십오. 아, 이거 끼고 있어야 돼. 백구십오, 백구십오.
이거 잡으면, 이거 잡으면 돼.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사실 던져도 되겠다. 마지막 게니까 안으로 들어가.
아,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자, 가자.
자, 손선수 백구십오.
아!
하던 거야, 하던 거야, 하던 거야.
가벼워. 칠! 가자! 가자!
꽉 잡아, 꽉 잡아!
나이스!
나이스. 다 올랐어, 다 올랐어, 됐다.
이게 백구십오 했던
백구십오. 평균 백구십오.
백선도 백구십오.
오 파운드.
오 파운드.
그리고 여기 채훈이 거 십.
여기 이백오 했던 십 파운드, 십 파운드입니다.
그러면은 십 파운드부터 빼면 되지 않을까?
네.
어. 자, 이백, 이백오, 백구십오.
백구십오, 백팔십오, 아니 백팔십오였던 십.
그다음에
이거 이거.
내가 어떻게 했지?
백팔십.
그리고 네.
그 다음에 이거 이거 두 개 꼈지?
어,
이거, 이거 빼고 빼고 오영훈이 했던
네.
백,
백팔십, 오 파운드, 이 점 오 파운드.
파운드.
십오 파운드,
십오 파운드.
드릴게요, 제가.
십오 파운드,
십 파운드.
삼십오.
삼십오.
아,
이거 공, 공 봤나? 뭐 아까
어, 아, 처음 할 때 인증했어요.
처음. 한 번 더 이십 킬로그램.
그리고 똑같이
십 파운드. 여기서
그리고 백구십오 했던
여기 백구십오.
백구십오. 어, 오.
여기서 아까 이채운 이백오.
십, 십.
네, 이백오 했던 십 파운드.
이백오.
십 파운드.
어, 백구십오.
어, 백구십오.
하나 빼고
이거는 백팔십오고 이게 백팔십.
아까 오영훈 백팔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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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파운드, 이 점 오 파운드.
십오 파운드.
십오.
십 파운드.
십, 삼십오.
삼십오 파운드.
오케이. 인사. 필승. 잘했다.
아, 고맙습니다.
잘했다.
아, 진짜 많이 들었네, 진짜.
잘했다.
진짜.
잘했다. 이거 진짜 이거는
아, 현정 씨 십 늘고 나 오 늘고.